자, 19번. 다음 글에 나타난 아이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as 접속사가 되겠죠. 부사절입니다. 내가 walked 하면서 from the mailbox로부터 walked 하면서 my heart는 was beating 하고 있었습니다. beating 하고 있는 내 심장이 있었죠. 뛰고 있었어요. 어떻게? 부사네요. 수식어. rapidly 하게 beating 하고 있었죠. 벌써 그 뭡니까? relaxed 아니고요. 그죠? 오케이. <clears throat> In my hands에는 I가 held, 움켜쥐고 있었어요. The letter를 from the university로부터 온 letter가 되겠죠. which가 생략되어 있네요. 이 which의 선행사는 university가 되겠네요. 내가 had applied to, 내가 지원한, 이 to의 목적어가 이 which라서 생략이 됩니다. 내가, 자 보세요. 여기를 보니까 held 했죠. held 하기 전에 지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뭐 과거 완료라고 하죠. 혹은 뭐 대과거로도 합니다. 내가 지원했던 university로부터 온 걸 held, 움켜졌습니다. 움켜졌습니다. I는 thought 했어요. That 목적어절이네요. My grades, 내 성적이 were good enough. 그 좋았다고, 충분히 좋았다고, 뭐 하기에 to cross, 건너가기에 충분히 좋았다고. The line을, 뭐 커트라인이겠죠. 이게 목적어 다시가 되겠네요. 그리고 my application letter, 내 지원서가 was well written, 잘 쓰여졌다고. 여기 다 걸리네요. 다시가 되겠네요. 그죠? 다시가 되겠습니다. 요 that 이하 걸리니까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hought가 있는데, 이 thought가 있는데 thought 이하에 대한 종속절 술어가 나오겠죠. 그죠? 요 종속절 술어가 뭐가 있냐면 were good 했다고 생각했고요. and 그리고 뭡니까? Was well written 되었다고 생각한 거예요. 여기 thought에 걸립니다. thought에. But 그러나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러나 was it enough? 충분했을까요? 충분했을까요? 자, 여기까지 보면 뭡니까? 죄의식이라기보다는 회의적이기보다는 화났다기보다는 벌써 anxious, 걱정이 있는 거죠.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충분했을까요? 이렇게. I, 나는 hadn't slept, 잠자지 못했어요. A wink, 눈 한 번도 못 감았습니다. For days, 여러 날 동안 slept 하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과거 완료가 되겠어요.
과거 완료가 되겠죠. 왜? 요 시점이 다 과거기 때문에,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완료를 쓰고 싶을 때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As I가 다시 carefully 하게 tore 찢으면서 into the paper of the envelope 봉투의 종이를 tore into니까 찢어 들어간 거죠. 찢으면서 접속사 the letter 주어 the letter는 slowly하게 emerged 떠올랐습니다. With the opening phrase 어떤 시작하는 문구로 떠올랐죠. 문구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It is our great pleasure. 엄청난 즐거움입니다. 합격이죠. 그죠? Delighted 기쁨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I는 shouted 했습니다. With joy 즐거움을 가지고 shouted 했네요. 즐거워서 I am in 나는 합격했어. As I held 하면서 다시 가보겠죠. The letter를 과거 부사절 유도 접속사 나는 began 했습니다. To make 하기를 to make의 목적어 a fantasy 환상을 만들기 시작했죠. About my college life에 대한 환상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In a faraway city 멀리 떨어져 있는 city 속에서의 환상 college life일 수도 있겠고 쭉 가가지고 판타지일 수도 있겠지만 문맥적으로 봤을 땐 college life를 수식해 준다고 보는 게 합당할 것 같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